웬 말인가 날 위하여 부릅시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아멘.
아멘.
우리 김정동 집사님이 잠깐 기도하시죠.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기쁨으로 받아주소서. 우리의 부족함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연약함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긍휼히 여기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듣기만 하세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래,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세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우리가 <clears throat> 섬기는 하나님은 영이셔요. 영, 순수한 영, 형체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지요. 또 뭐라 그랬느냐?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질투가 어떤 것이냐? 성경에 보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믿는 자의 남편이 되고 믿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부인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또 예수님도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시고 우리 믿는 자는 바로 신부가 된다. 이런 관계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투라는 것은 왜 일어나느냐? 자기의 부인이 다른 남자와 간음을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질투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바로 정조를 버리는 거예요. 다른 신에게 절하는 것은 바로 간음하는 거나 똑같다. 이런 말씀을 했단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남편을 섬긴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질투할 권리가 있다 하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신부가 다른 남자와 동거 생활을 한다 그러면은 질투할 권리가 있는 거예요. 간음하는 사람은 부인은 쫓아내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는 자손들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한다. 그래서 진짜로 하나님을 섬기는 신자는요, 우상숭배를 죽기를 각오하고 거절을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clears throat> 삼 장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우상을 만들었어요. <coughs> 그리고 나팔을 불면 모든 백성이 거기에 꿇어 엎드려 절하라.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절하지를 않았어요. 우뚝 서서 꿋꿋이 서서 절하지를 않았어요. 그랬을 때 왕이 진노해서 이자라도 우상 앞에 절하면 살려주겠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죽어도 우상 앞에 절할 수 없습니다. 그래갖고 유황불 속에 집어 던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적으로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나온 기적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그 신앙의 정조, 이걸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신앙의 정조를 지키자.
또 그뿐 아니에요. 옛날 일제시대 때 일본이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일본 귀신한테 전부 경배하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런데 손양원 목사님은 죽기를 각오하고 일사각오로 거부를 했어요. 그래서 감옥에 갇혀가지고 육 년 칠 년 옥고를 치르다가 결국에는 순교를 했는데, 이 일본 재판관이 이 손양원 목사에게 물었어요. 예? 도대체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랬을 때 이 손양원 목사가 세 가지를 말을 했어요. 첫째, 신사참배는 하나님이 금하신 계명이기 때문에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한 나라의 황제의 명령도 거역하지 못할진대 천하 만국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찌 거역할 수 있습니까? 둘째, 우상에게 절하는 자는 절대 구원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구원을 받고자 함인데, 구원받고자 하는 신자가 하나님의 대계명을 어기고 어찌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 셋째, 세계 역사를 보면은 우상 숭배를 하고 망하지 않은 백성이 없는데 우상에게 절을 하면은 망하는 줄을 알면서 어찌 신사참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끝까지 거절하다가 순교의 죽음을 당했다는 거, 유명한 그 목사님의 얘기를 다 알고 있습니다. 또 옛날 로마 황제들이 기독교를 박해할 때 로마의 주리안이라는 황제가 있었어요. 그가 우상을 세워놓고 거기에다가 절하라 강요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에, 아리두사라는 신자가 있었어요. 그는 우상 숭배를 할 수 없노라 끝까지 거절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황제가 노해서 그를 죽이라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네가 만일 이제라도 우상 앞에 피워놓은 향로에다가 한 줌의 그 향만 뿌려도 던져만 줘도 살려주겠노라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그렇지만은 끝까지 그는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죽음을 택하는 것, 이게 신앙입니다. 오늘날 명절 때가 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다 제사를 드려요. 이 제사 드리는 것도 성경에 보니 이방인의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대로 저주받을 일, 우상숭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에는요, 살았을 때 효도를 강조합니다. 살, 살았을 때에는요, 불효막심한 자식들이 심지어는 부모를 주먹질하고 억울하게 해서 제명해 죽지 못하게 일단 돌아가시니까요, 소를 잡는다, 돼지를 잡는다, 제사상을 상다리처럼 차려놓고 제일 효자인 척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며 아이고 아이고 하는 이런 가증스러운 인생들, 구역질 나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았을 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게 낫지, 돌아가실 때 소 한 마리 잡아서 제사 지는 것보다 이게 더 낫다 하는 이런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권사님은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산 부모님에게 산제사를 드렸답니다. 제사상 차리듯이 음식을 잘 차려놓고 살아계신 부모님들 가운데 앉혀놓고 꾸벅꾸벅 열심히 절을 하면서 이렇게 산 부모에게 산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에는 얼마든지 절을 해도 돼요. 그런데 살았을 때는 와서 돌아 방구도 안 끼던 자녀가 돌아가시니까 제사상 차려놓고 제일 효자인 척 가정스럽게 아이고 대이고 하는 이런 자녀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산제사를 드리라. 살았을 때 효도해라. 죽은 다음에 죽은 제사 드리지 말라. 이것이 성경적인 가르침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랬습니다. 제사 드리는 집은요, 대대로 저주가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는 수천대 복을 받는다. 효도하는 자녀 가정은 계속 하나님의 복을 받아 효도하는 자녀들이 생깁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위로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밑으로는 부모를 공경함으로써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죽은 다음에는 저 천국에까지 들어가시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잠깐 전했습니다. 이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어 우리의 심비에 박혀서 이 말씀을 붙잡고 천국 갈 때까지 승리하며 천국에까지 무사히 들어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